Come on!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노래 잘하게 된 방 No-jal-bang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래를 잘하게 된다는 그 말을 냉큼 믿고 또또또 클릭하신 낚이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 No-jal-bang에서 모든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오셨군요. 오늘도 또 왔어. 또 왔어. 잘 왔어. 어, 강단지게 스타카토로 딱딱 끊어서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스타카토로 하는 순간 내가 이렇게 기본적인 복식호흡을 하고 있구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직개입니다. 오늘 보니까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졌어요. 그죠? 여러분들 지치시지 마시고 시원한 No-jal-bang과 함께 여러분들 음악 실력이 쑥쑥쑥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난번 영상 복식호흡 가장 쉬운 일 단계 지금 연습하고 계실 거예요. 그게 일 단계인데 그것도 힘들죠? 노래를 잘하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복식호흡이 받쳐줘야 되는데 그게 일 단계예요, 여러분들. 오늘의 강의는 복식호흡 중간 단계 조금 버거운 이 단계 연습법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러닝머신 위에서 달리기를 뛰면서 해야 되는데 여건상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히읗자를 이용해서 호흡을 유발시켜서 횡격막 운동과 함께 복식호흡 연습하기. 제가 지난번 복식호흡 일 단계에서 복식호흡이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을 하시는가요? 자, 복식호흡과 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답이 금방금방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지난번 영상 안 봤네. 호흡과 뭐다? 그렇죠. 리듬. 호흡과 리듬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듬을 못하면 노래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직업적으로 아니면 내가 그래도 프로 정도의 노래 실력을 갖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호흡을 연습하셔야 되고, 음정도 이 호흡을 이용해서 내는 거예요. 쉽게 가지 마시고 난이도가 있더라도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매일매일 모심기 하듯이 그냥 오늘도 내 할 일 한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분명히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No-jal-bang을 보신 분들은 그렇게 이루는 멋진 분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당신이 위너야, 짱이야. 조금 난이도 있는 복식호흡 이 단계 연습법은 주로 모음에 히읗자 발음을 붙여서 할 텐데, 히읗자 자체가 여러분들 어떠세요? 말로 한번 해보세요. 후, 호, 허, 해, 히. 말할 때 약간씩 후, 호, 허, 해, 히 이렇게 호흡을 뱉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히읗자가 이런 식으로 호흡을 유발한다는 거죠. 발음 자체가. 오늘도 완전 기대 기대 기대. 그래서 호흡을 끌어들이기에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뛸 때도 어떻게 해요? 솔직히 개호흡이 있는데 여름에 혀 내밀고 아주 더워가지고 헐떡거리는 이 개호흡이 복식호흡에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개호흡하고도 비슷한데 여러분들 잠시 개호흡 한번 해볼까요? 혀를 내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 하실 때 보면 이렇게 배가 움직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게 시스템화해서 스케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후, 호, 허, 흐, 히, 해. 이 발음 중에서 세 가지만 하겠습니다. 후, 흐, 히. 나머지 호, 허, 해는 여러분들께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스케일의 계이름은 옥타브 반. 도미솔 도미솔 파레 시솔 파레 도. 무조건 스타카토로 하셔야 돼요. 약간 달리듯이 남자 키 시범을 제가 보여드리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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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걸 할 때 보기보다 쉽진 않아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들이 그럴수록 더 강단지게 스타카토로 딱딱 끊어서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스타카토로 하는 순간 내가 이렇게 기본적인 복식호흡을 하고 있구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남자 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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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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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러분들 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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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금은 이 정도 속도지만 나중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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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렇게 되로, 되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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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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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여자 키 시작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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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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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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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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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후후후후 스타카토로 끊고 계시죠? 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후후후후 이렇게 삼 옥타브 라까지 했는데 진짜 삼 옥 라까지 내가 한 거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편안합니다. 오로지 배만 좀 힘들어요. 자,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죠? 제가 지금 강의하는 복식호흡 일 단계부터 지금 하는 이 단계 아이돌 연습생 분들, 그리고 지금 아이돌 가수이신 분들이 연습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춤추면서 노래를 하시잖아요. 만일 이 영상을 보시는 아이돌 연습생과 아이돌 가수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연습해 보시길 바래요. 추천합니다. 강추입니다. 강추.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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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고음을 내가 못 낸다, 너무 생목이다, 너무 지르기만 한다, 쥐어짠다 하시는 분들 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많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 흐라는 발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계와 함께 항상 이 연습을 꾸준히 해주세요. 자, 남자 키부터 시작합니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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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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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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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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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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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여자 키 시작합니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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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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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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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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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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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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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갈게요. 언제 내가 여기까지 왔나? 내가 이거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된다. 아이고, 내가 어르신 횡격막이네. 한 백 살, 백이십 살 됐을까? 반성 많이 해야 돼. 여태까지 살면서 호흡이라는 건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한 거야. 그렇게 잠자고 있는 횡격막을 이 연습을 통해서 막 깨워줘. 이렇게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두 발음을 연습하고 난 다음에 몸이 더워져야 돼. 유산소 운동을 한 것처럼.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신 거예요. 세 번째, 히 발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히자를 붙였을 때 너무 웃긴 일이 있을 때 막 배꼽 빠지게 웃잖아요. 그 웃는 것과 비슷해요. 생활 속의 발성 잘 느껴보시기 바라고, 남자 키부터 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끊어야 돼요. 끊는 게 포인트예요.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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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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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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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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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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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살아 움직이는 활어처럼 여러분들 팔딱팔딱 움직이셔야 돼요. 여자 키 시작합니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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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즐겁게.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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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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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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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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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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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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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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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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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끊어요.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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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돌고래 소리라고 하는 겁니다. 머라이어 캐리만 사 옥타브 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낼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난이도 있는 복식호흡 이 단계 연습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요즘의 음악들을 보면 좀 더 디테일하고 말랑말랑하고 더 리듬감이 강조돼 있고 비트도 많이 쪼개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 비트에 만약에 익숙하시다면 비트를 잘게 쪼개기 위한 내 몸 상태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몸은 너무 굳어있고 가장 기본적인 사 비트도 못 쪼개고 내가 그냥 이게 너무 쇠심줄처럼 막 뻣뻣해가지고 말랑말랑하게 잘게 쪼개서 비팅을 못한다 하시면 요즘 노래는 좀 부르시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옛날에는 가사도 굉장히 단순하고 짧았지만 요즘 노래 가사들 보면 훨씬 더 단어가 많아요. 표현도 섬세하고 디테일해졌어요. 말하듯이 창법이 훨씬 더 요구되는 그런 시대가 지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하듯이 한다고 해서 호흡이 전혀 필요 없느냐? 아니요. 고난이도의 호흡이 훈련되고 아니면 이 호흡이 받쳐지고 쓸 줄 알아야 말하듯이 노래하기가 됩니다. 설명드렸던 모든 것들이 결론은 믹스 보이스로 향해 가는 거예요. 내 개성과 내 매력과 나의 장점이 부각되면서 믹스 보이스로 사람들이 가장 듣기 좋다라는 편안하게 들리는 형태로 내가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노래도 지금 시대에 맞게 하셔야 되겠죠? Come on come on! 다음번 영상은 복식호흡 삼 단계 가장 어려운 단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가수 연습생들도 많이 하는 거고 방송 프로그램은 삼 주나 이 주나 아니면 정말 급하면 일주일 아니면 이, 삼 일 안에도 그 실력을 만들어낼 때가 있어요. 원래 노래를 잘하신 분들이 더 잘하게 하는 그 펌핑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단시일 안에 노래를 빨리 성장을 시켜야 된다 했을 때 제가 가장 많이 썼던 방법이에요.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나왔고 많은 효과를 봤어요.
이거는 저 혼자선 못하고 보조가 필요해요. 그래서 제 학생 중에 한 명이 도와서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것도 많이 애청해 주시고 꼭 No-jal-bang 다시 찾아오세요. 오늘 너무 어려운 과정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이 더운 여름에 더 땀나게 한다고 아우 원성이 여기저기서 하지만 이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노래를 잘하는 비법을 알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관심을 가지시고 꾸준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